초등3부 요한복음 낭독 챌린지 2020년 가을과 겨울 진행합니다. 요한복음 낭독 챌린지 왜 할까요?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에 함께 모여 활동하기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죠. 만날 수 없다고 이 시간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초등3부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낭독 챌린지를 통해서 초등3부 선생님들과 우리 학생들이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을 느끼고 말씀을 나의 목소리로 녹화하는 그런 활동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것 어떻게 하나요? 요한복음 21장을 단락별로 94개로 나누었어요. 먼저 제가 1단락을 녹화해서 초등3부 유튜브에 올렸어요. 그리고 이후에 지목받은 사람은 해당하는 단락을 녹화해서 셀 선생님께 전달하는 거예요. 셀 선생님이 초등3부 저희 선생님들 톡방에 올려주시면 유튜브에 올리는 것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녹화한 다음에는 두 사람을 지목해서 다음 단락을 녹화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혹 내가 지목한 사람이 아직 녹화를 하지 못했다면 할 수 있도록 연락해 주시고 독려해 주세요. 얼굴이 보여지는 게 싫다면 카메라 각도를 조절하거나 또 여러 멋있는 예쁜 어플 있더라고요. 그런 거 이용해서 하면 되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면 좋겠어요. 단락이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어서 누군가는 길게 누군가는 짧게 할 수도 있고요. 여러 번 지목받으면 여러 번 녹화할 수도 있답니다. 벌써 9월 하반 하순인데요. 12월까지 모두 완료하려면 부지런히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21장이 모두 녹화가 되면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2020년 초등 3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각 단락이고요. 내가 맡은 단락이 나중에 순서가 되면 들어와서 확인하거나 또 이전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거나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아는 그런 초등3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하는 게 중요해요. 나 하나쯤이야 라고 빠지지 말고 함께 낭독에 참여해주는 우리 초등3부 친구 되기 원합니다.